내년에도 계속 간다고? 일단 사이즈는 이렇게.
큰 원형이 대박.
괜찮은데? 이쁜데? 야!
이거 종이, 종이야?
이건
많이 더 큰 것 같아 오늘.
그러네.
그러게.
우와.
황실짜장에서 제일.
그치, 이게 사 층인데 엘리베이터 없이 모든 짐을 여기로 날라야 돼. 휴. 와, 이곳입니다. 힘들어.
뭐가 많이 사? 안녕하세요. 저희는 디아코니아. 여기는 저희가 새로 이사할 한빛교회 사 층이고요. 오늘은 실측을 하러 현도랑 같이 나왔습니다. 인사.
안녕하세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오늘이 팔월 삼십일일인데 구월 중에 이사를 시작해야 되는 상황이라 오늘은 일단은 실측을 좀 하고 쓰리디 모델링을 좀 따서 인테리어를 어떻게 할지를 좀 구축을 해보려고 답사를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내 생각엔 싹 페인트 칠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저기 저 흡음재 붙어있는 벽은 흡음재를 떼는 건 좀 오바고 저기에 차라리 쫙 선반을 여기 턱끝 기준으로 맞춰.
응.
아니 아니 저기
여기? 여기?
좀 뒤로 와줄 수 있어.
아, 수작업, 수작업.
일단 사이즈는 이렇게 쟀고요. 여기가 잘 보면 되게 미세하게 민트색이라서 이 민트색 페인팅을 하고 그 다음에 밑에 걸레받이처럼 보이는 검정색 라인이 페인트라 이것도 프라이머 칠을 해서 하얀색으로 좀 칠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벽에 이런 테이프들이랑 말씀을, 말씀을 제거하겠습니다.
어, 어, 위험한데?
<laughs> 말씀 스티커를
일단 요 단상, 단상 요게
어, 단상이 지금 들려 있어가지고 어.
이거 다 떼고 새로 정, 새롭게 이게 이걸 좀 막아야 될 것 같아. 판을 사가지고
그럼 목공을 해야겠네.
뭐 그렇게 하든가.
아니면 걸레받이가 좀 넓게 나오는 게 없나?
아, 그걸 해도 돼. 근데 어, 상관없을 것 같아.
그치? 어쨌든 이거를 좀 뜯어내고 이거 장판까지 들어야 돼?
이거 싹 다 빼고. 아.
그건 아니지.
아니 아니 그냥 여기 하고 위에다가도 시트지, 아니 시트지가 아니라 저거 타일매트 까면은 괜찮을 거야.
타일 매트. 아씨, 근데 곡선이네. 일단 구월에 조금 일 차적으로 하면 좋은 거는 페인트가 빨리 끝나야겠네.
페인트하고 바닥부터 딱 돼야 뭐라도 옮기지.
어. 그치.
그래서 그 전까지 짐을 최대한 두는데 우리가 이걸 빨리 하는지에 따라서 짐을 여기다 보관할 수 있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음. 음. 근데 어차피 짐이 조금 들어와 있어도 페인트가 가능은 하니까 중간에 몰아놓으면 약간 소- 어, 좀 일이 많이 생기는 건 맞는데.
가능하지. 대신 이제 힘이, 왜냐면 우리가 무거운 짐들이 좀 있어서.
그래서 그거를 회의 때 어떻게 할지 타임라인을 좀 짜보고 페인트 몇 통 있어야 되려나? 덧칠까지 생각하면 그래도 한 열 통은 사야 될 것 같아, 최소. 자, 아날로그 장현도 씨가 그린 도면을 이렇게 쓰리디로 제가 작업을 했습니다. 오늘의 집이라는 사이트에서 쓰리디 인테리어라는 프로그램으로 하면 만들 수 있고, 이게 이제 쓰리디로 보면 다단 이렇게 생겼어요.
우와.
아까 본 공간에 저희가 브라운 색깔 타일 매트를 깔면 어떨까 지금 고민을 해서 결정을 해가지고 그거까지 좀 시연을 해놨고, 지금 여기 옆에 가구점 도매상처럼 이렇게 빠져있는 <laughs> 친구들은 이제 디아코니아 지금 스튜디오에 있는 큰 가구들, 이사 올 것들을 조금 찾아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토대로 세팅을 해야 돼요. 이런 레퍼런스들을 조금 찾아놔가지고 이런 레퍼런스들을 좀 찾아놔서 이제 요걸 토대로 한번 틀을, 가이드를 잡아볼 생각입니다.
음. 벌써 이 정도. 오.
모델링을 보여줘야지.
약간 요런 느낌입니다.
밤바바밤.
요런 느낌.
이 렌더링 돌리면 기깔 난다 이제.
와, 그럼 기가 막히지. 그래서 큰 원형이 소통실? 아닌데 뭐지?
아, 모임 공간.
아, 모임 공간. 그 여기가 소회의실 및 간단한 식사. 여기가 엔지니어하고 기타 등등.
밥.
렌더링을 공개하겠습니다.
밤바밤.
와, 근데 진짜 예쁘다.
요런 느낌일 것 같긴 하다 근데.
근데 되게 반짝반짝하네.
진짜 반들반들하다.
음, 그럼 바닥이 이렇게까지 번질번질하진 않을 거고.
어. 어, 안녕하십니까? 내일 여행 가는데
안녕하세요.
요런 느낌이겠네. 오, 예쁜데?
가기 전.
예쁘다.
오!
괜찮은데?
대박.
이쁜데?
감성 좋다.
그치, 요런 느낌, 요런 느낌스.
좋은데?
어, 좋은데?
약간 그거 elevation
엘리베이션 보고 그거 그거 봤어.
그래, 그래.
그게 레퍼런스야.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그 live worship 느낌 나네.
그냥 여기다가
어, 그게 레퍼런스야.
어, 아, 그게 레퍼런스야?
조명 바운스, <laughs> 바운스 쳐가지고 영상 찍으면은
야, 뿌듯하겠다.
내 레퍼런스 보여줄게.
아주 기가 막히지.
아, 레퍼런스 아주 성공적이에요.
그 living room worship 말하는 거 아니야?
어, 맞아. 아.
어, 진짜 예쁘다.
어이구, 저거 다 옮겨놨네. 고생했다.
저 무거운 걸.
어, 진짜 고생했겠다. 이거 진짜 무겁네.
자, 일단 오늘은 타일 매트와 페인트 칠을 할 겁니다.
와, 이거 어떻게 했지?
예담아, 너 몇 시에 나가야 돼?
나 네 시.
아, 이거 스크래치 필요 없겠다.
여기 타일 매트.
얘 오늘 얘는?
이거 언제 났대?
<laughs> 이거,
야, 이거 붙인 것도 대단하다, 야.
<laughs> 야!
이거 종이, 종이야?
이거 떼기도 미안하다.
<laughs>
야, 이거 정말 고생.
아.
아, 이거 스크래처 필요하겠다.
이게 보면, 여기.
일단 수작업을 하긴 해야겠네.
오, 일단 여기 다 페인트 칠을 하고요.
이거 그냥 바닥에 하거나 하면 돼. 지금 롤러 두 개, 붓 두 개거든? 롤러 더 사와?
롤러 두 개?
아예 꺼졌어.
해봐야지.
불안하게.
둘, 셋.
잠깐만, 잠깐만, 이게 맞춤 게 있네. 잠깐만.
네.
어, 야, 무슨 업자 같다, 야.
됐어요.
됐나요? 형, 안녕하세요.
여기 뭐야?
오빠 어디다 차 댔어?
거기 써야 돼.
가서 좋아하네요.
어, 형 이게 무슨?
야! <laughs> 내리면 안 된다고!
<laughs> 형, 형 이거 진짜 지퍼네요?
야, 이거 진짜 이거야. 내리면 안 돼.
오늘 아무것도 아니, 여기 아무것도 아니.
아무것도 안 먹었어.
<laughs> 와, 대박이다. <laughs> 완전 시원하겠다. 솔선수범 하시는 전도사님.
근데 이게 안 돼요.
<laughs>
스튜디오에서 뭐라도 하나 해야 될 것 같아.
오, 좋은데요?
뭘 부탁해? 아, 내년에도 부탁한다고?
응.
아니, 오빠는 당연히 도와줘야지.
은인인데 우리 올미드 스튜디오의 은인.
공사지붕 차라리야, 오빠.
생각보다 빨리 구했어.
<laughs>
근데 내가 구한 데는 작- 작아가지고 십오 평?
돈? 하얀 매트인데요. 네, 색깔. 약간 앤티크한 색깔이네요.
아, 딱이네.
지금 이십삼 년째 바닥만, 벽만 잘 긁고 계신 안광익 선생님 모셨습니다. 계속해서 벽에 긁는 일만 해오셨고요. 지금도 가끔가다 벽 긁다가 사람 마음도 좀 긁고, 어, 저번에는 차도 긁고, 네, 긁는 거에는 일가견이 있는 분입니다. 최근에 카드도 긁으셨다세요. 어, 야, 이거 하는 거 맞지 이렇게?
네. 얘는 보양, 보양 중.
냥. 나나.
선생님 잠깐만요. 어.
네.
여기, 여기 테이프 한 번만 더 해줘.
여기가 천장?
네.
음.
다 칠했던 건데 몇, 몇 개인데?
공주는 어떡하지, 혹시?
그렇지 않을걸?
아, 티비 나는지.
아니, 왜, 왜냐면 우리 엄마는 약간 공주거든?
약간?
네.
찍고 있는 거예요?
네. 이거 이번에 기록을 남길.
나왔어? 문 닫았어?
응, 상관없어.
어, 잘했어.
유리.
현도 손 좀 닦고 오지.
닦았는데 안 지워지네.
이거 비누칠하면 지워지는데, 이거 봐봐, 손 이거. 지지.
유리.
아, 찍고 있어요?
네.
아내 말 안 듣고 바지 안 갈아입었다가 어, 가서 하얗게 질리도록 맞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내한테 혼나겠다.
<laughs>
아까 동원이 형도 혼난다 그랬어.
제가 조심한다 했거든요.
네.
네.
<laughs>
그럴 땐 뜨거운 물에 불려서 식초를 좀 빨면 된답니다.
어, 그럼 닦여요?
몰라요. 네이버가 그렇게 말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동원이 형 신발은 스웨이드라 그것도 못해.
아, 맞아요. 이게 먹고 있는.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암사동에 있는 중국집이고요.
맛있다.
짜장 소스가 굉장히 또 특별하거든요. 보시고 그냥 들어갑니다.
우와. 형 짬뽕 국물도 한 모금만 마셔주세요.
짬뽕 국물은 양상추나 양배추가 같이 들어가줘야 되거든요. 너무 뜨겁기 때문에 조용히 하세요.
양파 아니야? <laughs> 양파인데.
뭐든 같이 있으면 돼요. 입천장 뒤니까 조심하시고 정확히 세 번 불면 돼요. 됐어요?
근데 얘를 왜 찍으면서 입을 벌리는 거지?
아, 이거 맛있겠다. 아, 친구요.
먹어.
보시면 알겠지만 기름 떡진밥이 아니고 볶음밥이에요.
와.
그리고 신기한 게 이거 반숙. 볶음밥 반숙 들어가기 쉽지 않거든요. 매운 거.
와.
진짜 매우신 거예요. 볶음밥.
아, 찍을 거 아니야?
나 비비는 거 찍으려고 했는데.
아, 비비는 거 찍을 거야?
어, 이런 생동감 있는 사진이 이렇더라.
많이 더 큰 것 같은데?
그러네.
그러게.
와, 이거 대박이다.
이 인분 진짜 말.
근데 이거 먹고 나면 오늘 그냥 배탈인 거야.
우와.
우와.
우와. 나는 이 황실짜장에서 제일 좋은 게 뭔 줄 알아?
우와.
뭐야?
그거 진짜 맛있네.
이 친구. 에스구민?
그 친구가 육즙이 있거든.
그냥 이거 어차피. 근데 어차피 뭉텅이가 안 되는 거야.